지난 십팔 일부터 이십 일까지 강진군 병영면 전라병영성 일원에서 열린 제이십팔 회 전라병영성 축제가 지역 농특산물의 매출 확대와 넘쳐난 관광객들로 흥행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올해 전라병영성 축제는 전년보다 관광객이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정국 불안과 내수 부진, 경제 불황의 악재에도 불구하고 강진이 남도관광 일 번지임을 실감케 했습니다. 관광객들도 수도권을 비롯해 부산 영남권, 충청권, 호남권 등 전국 각지에서 몰려들었습니다. 이번 전라병영성 축제는 과거를 플레이, 현재를 enjoy를 주제로 여덟 개 분야 서른일곱 개의 프로그램이 운영됐습니다. 어린이를 포함한 가족 단위 관광객 모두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이색적인 체험 프로그램들도 많아 인기를 끌었습니다. 십구 일에는 병마절도사 마천목 장군의 입성식 퍼레이드를 시작으로 오후 세 시부터 개막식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특히 네 시에 시작한 개막 축하 공연에 효도합시다, 복백, 보릿고개 등으로 유명한 트로트 왕세자 가수 정동원이 출연, 팬들과 관광객들의 열렬한 환호를 받았습니다. 강진원 강진군수는 궂은 날씨 예보로 걱정했는데 오히려 선선한 날씨로 축제가 흥행을 이어가고 있다면서 강진 군민을 포함해 전국에서 오신 관광객들이 전라병영성축제를 더 즐기고 강진 반갑여행 통해 지역 농특산물도 많이 구매해 대한민국 전체 경제가 나아졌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